예, 자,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십구 분 사십이 초 되고 있네요. 금요일엔 문화 한아름 리포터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우리 지역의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인데 늘 이제 유튜브로만 인사를 드리다가 오늘은 라디오와 유튜브로 동시에 여러분 가보실 만한 음, 문화 현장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기온이 좀 많이 올라서 낮에는 따사로운 햇살이 있으면 좀, 어, 빠르다. 삼월인데 이 날씨가 이래도 되나 정도인데요.
네.
오늘도 뭐 십팔 도 정도까지 올라가니까 굉장히 따뜻한 날씨인데 오늘은 날씨와 잘 어울리는 전시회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계절의 변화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곳은 아마도 농촌의 풍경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광주 광산구 보문고등학교 안에 위치해 있는 동곡미술관에 전시 중인 석현박은용 전원에 산다입니다.
예.
자세한 전시 내용은 영상으로 보고 오시죠.
예. 영상과 이제 저희가, 어, 라디오로 듣는 분들은 어, 소리만 들으실 텐데 유튜브에서는 여러분, 어, 영상으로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드리고 광주 보라 유튜브에 광주 보라 이렇게 치시면 이제 시사 인터뷰 오늘이 지금, 어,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이 되고 있습니다. 참여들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동곡미술관의 이민주 큐레이터입니다.
있는 석현박은용 작가의 전원에 산다입니다. 개관 일 주년을 기념해서 전통 한국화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독창적인 화법을 창작했던 석현박은용 작가의 전시인데요.
네, 이 박은용 작가는요, 일곱 살 때 한국 전쟁으로 인해서 이념 대립으로 인해 동족 상잔의 아픔을 또 겪었습니다. 아버지와 형의 지인들에 의해 희생당하고 이듬해 박은용 작가는 가족이 임시 매장된 처참한 현장을 목격하기도 했는데요.
예.
이런 아픔으로 인해 평생을 트라우마에 시달렸지만 그의 예술 세계는 한국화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전쟁으로 인한 슬픔을 예술의 작품으로 승화시키고 뭐 자기 스스로 위로와 위안을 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린 시절 가족을 잃고 평생을 괴롭힌 트라우마를 이겨내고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그림이었고요. 그래서 그의 그림 안에는 불안한 내면과 갈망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석현 박은용의 대표 작품 정담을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예, 자, 저희가 준비한 영상과 그리고 소리를 전해드리도록 하죠. 예, 어린 시절 보았던 농촌의 모습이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에, 풀을 메고 불을 피우고 지게를 지고 농사를 하는 사람들, 또 힘들었던 삶과는 달리 그림 속의 풍경은 너무나 또 지금 아름답고 정답게 느껴지는 구도. 지금 유튜브 라이브에서는 여러분 이제 영상을 지금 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희가 이제 말로는 그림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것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마 직접 가셔서 아, 우리가 설명한 드린 작품이 바로 이거구나라고 한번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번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한국의 어떤 풍경이나 우리가 생각하는 신선의 모습이 아니라요. 우리의 일상의 모습을 한국화로 표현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초들이 태어나고 소박한 농촌의 풍경을 독자적인 화면 구성으로 표현하며 이 한국 화단에 큰 방약을 일으킨 작품이기도 한데요. 다음 작품은 천구백구십팔 년작 작품 가을날입니다.
예, 그 좀 전에 지금 이제 보고 있으니까 정담이라는 작품과는 또 다른 농촌의 풍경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설명처럼 다양한 색채가 사용되면서 화려하면서도 두터운 붓터치가 그대로 느껴지는 곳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석현 박은용 작가는요, 나는 먼 옛날부터 자연을 지키며 자연에 순응하며 이 땅을 지켜온 선량한 민초들을 사랑한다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래서 이번 전시에 가면 그런 말을 그대로 느껴볼 수 있는 작품도 꽤 많습니다.
그 이번 전시 제목이 석현박은용 전원에 산다. 그, 그, 그 뜻 그대로 작가가 살아오고 또 살고 있는 농촌의 모습이 그대로 작품 속에 담겨 있는 듯한데요.
네.
에, 라디오를 듣고 계신 분들은 이제 보실 수 없어서 안타깝습니다만, 저희는 지금 유튜브로 영상을 보니까 아, 그림 색채가 너무나 아름답고 이뻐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가보면요, 굉장히 농촌의 모습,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농촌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지금의 농촌의 모습이 아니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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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관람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아, 예전에 내 농촌이 이랬는데 어, 고향 생각난다, 이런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도 전시를 보고 왔지만 이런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예.
인디언의 격언처럼 너무 빨리 달리지 마라. 영원히 따라오지 못하니까 라는 말이 있듯이요. 우리에게 너무 빨리 달리지 말고 좀 우리의 주변의 자연들을 보면서 봄 냄새, 또 풀 냄새, 땅의 냄새를 좀 맡아볼 수 있게 좀 해주는 그런 메시지가 가득한 전시회더라고요.
예, 예. 그 영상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들어오셔서 어, 광주 보라 시사 인터뷰 오늘로 들어오시면은 어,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작품을 영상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에, 동곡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석현박은용 선생의 자연에 산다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이 광산구 보문고등학교 안에 있는 동곡미술관에는요, 또 위층이면 동곡박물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술관과 박물관 둘 다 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이번 전시는 사월 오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또 관람해 보시면 정말 좋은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